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구석 게이머입니다. 아, 오늘은 뭐 포켓몬 모드로 한번 돌아와 봤는데요. 어, 오늘 포켓몬 모드가 이번에 또 패치가 됐다고 해서 어떤 게 또 패치됐나 찾아보고 있었는데, 어, 역시 패치가 이루어진 만큼 확실히 많이 좋아진 것들이 있는데, 어, 저번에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우선 뭐 예전에 한번 바뀐 건 한번 봤었죠. 그런데 그때는 그 불 뿜는 거, 불 뿜는 게 모션이 없었어요. 불 뿜는 게 모션은 없고 그냥 불만 정말 나가고 투명 아무것도 없는데 막 불이 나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서 리자몽이 왕! 왕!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을 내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녀석을 한번 누 태워볼까? 하이. 어, 아, 살짝 좀 짧네. <laughs> 살, 살짝 좀 짧네요. 어, 어, 야, 왜 이래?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진짜 세다. 세, 진짜 세. 리자몽이 정말 레벨이 높다 보니 데미지가 많이 세네요, 진짜. 이런 식으로 불을 내, 오오오오. 야, 그래도 포켓몬들이 잘 안 죽네? 이런 식으로 불을 또 뿜고. 오, 야, 파이리 왜 저렇게 빨라? 이런 식으로 또 불을 뿜고. 아, 공룡들이 어째 더 잘 죽는다, 포켓몬들보다. <laughs> 왜, 왜, 왜 공룡들이 더 잘 죽... 이게, 이게 더 세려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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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더 세네. 어, 쟤 레벨 높다. 사십팔이었네. 여기, 이 녀석도 이렇게 불로 태워주고. 간다! 오! 어니부기, 어니부기도 깔끔하게 불로. 그리고 또 바뀐 게 이제 리자몽만 있는 게 아니라 루기아도 바뀌었더라고요. 루기아도 이번 패치로 인해서, 예전에 제가 루기아를 잡은 지 좀 오래돼서 그 이후로 잘 보지를 못했었는데, 이번에 뭐 패치가 되면서 어떤 게 막 쭉 찾아봤었는데 또 루기아도 이번에 새로운 공격 모션이 또 생겼더라고요. 이 녀석 리자몽 잠시 가져다 놓고, 아, 와, 근데 불이 되게 멋있다. 얘는 리자몽 불은 진짜 멋있다. 일자로 뭔가 확 내뿜는 게 막 퍼지는 불이 아니라 딱 모아서 쏘는 불? 그런 느낌이라서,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리자몽도 앞으로 많이 자주 애용을 해야겠네. <clears throat> 그리고 루기아. 아, 루기아. 근데 어, 아, 에, 에, 에.
루기아는 근데 걷는 모션 언제 해주지? 루시아, 루기아 걷는 모션 좀 해주지. 이거 걷는 모션 이게 뭐야? 축지법도, 축지법도 아니고. 그래도 뭐 나는 모션은 괜찮으니까. 간다! 뿅! 어, 루기아 뭐 이 공격은 이제 기본에 있던 공격이었고요. 보시면은 빠바바바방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저빔을 쏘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아크 모드는 재접속을 한번 하고 나면은 그 다 체력들이 좀 낮아져 있어가지고 천천히 차기는 차는데 그게 좀 그렇네. 으아! 이런 식으로 레이저를 이제 예전에는 아마 이렇게 모션만 하고 레이저는 따로 안 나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번에 드디어 이제 루기아도 레이저 공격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공격. 아, 근데 쿨 타임 되게 길다. 오, 조로아크까지 순식간에. 나인테일, 나인테일도 저번에 한번 바뀐 거 봤었는데 점점 이제 포켓몬들도 점점 늘어나면서 포켓몬들한테도 이제 점점 기술이 하나씩 생겨서 그게 진짜 좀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와, 나인테일 얘, 와, 레벨 칠십사였네. 칠십이였네. 공룡들은 와, 한방. 공룡들은 진짜 한방. 포켓몬들이 체력이 높다. 오, 여기서 살짝 끼어서 공격. 나도 이상해 풀도 어, 죽은 건가? 이상해 풀? 죽었네. 어, 조로아크 많다 되게. 그렇게 해서 어, 뭐 오늘은 뭐 이 정도 바뀐 거를 보고 만약에 다음에 또 바뀐 게 있다면은 그때 보고요. 오늘은 또 새로운 포켓몬을 한번 잡으러 가볼 건데 어, 이번에 패치가 되고 근데 저번부터 있던 포켓몬이었기는 한데 오늘은 그 녀석이 있더라고요. 그 누구더라? 어, 펄기아. 그래, 펄기아, 펄기아. 오늘 아, 이거 루기아 버그 이 버그 <clears throat> 아직 있네. 오늘은 그래서 어, 어, 잠시 오늘은 펄기아가 있어서 루기아, 펄기아까지 오늘은 한번 잡아볼게요. 펄기아를 일단 찾는 게 최우선이기는 한데 과연 쉽게 찾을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찾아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그리고 그때 레쿠자를 잡았으니까 오늘은 레쿠자를 타고 이동을 할 건데 과연 잘 <laughs> 쉽게, 그래도 지금 좀 찾는 거는 조금 수월한 게 어, 그 레쿠자가 되게 레벨이 그때 높았고 해서 레쿠자가 이동 속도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빨라요.
그래서 아마 조금 빨리 돌아다니면서 빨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마루루가도 잘 있고 나인테일도 잘 있고. 어, 근데 공룡들이 왜 있지? 공룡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공룡들이 원래는 없어야 돼요. 공룡들이 있으면은 어, 포켓몬들의 수가 줄어들어서 잘못하면 이거 없을 수도 있겠는데? 아마루루가도 되게 적다. 원래 엄청 많았는데. 어딨지? 북극에는 아무래도 없는 것 같아요. 북극에, 아우, 그래, 이렇게 얘들 좀 정리를 해야 돼. 아, 근데 산 쪽에는 아무래도 설산 쪽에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는 또 뭐가 있으려나? 여기 근처에는 많이 봤었는데. 야, 얘, 얘 뭐지? 얘 뭐냐? 카메라, 카메라를 조금 당겨볼까? 오, 야, 야. 내려, 내려, 내려. 야, 야, 가만히 있어. 하지마. 저기 있는데? 야, 버터, 버터플라이다, 버터플라이. 야, 버터플라이도 있네? 어, 데리고 가야겠다, 얘. 온 김에 데리고 가야겠다. 오, 오, 공격하네? 어? 아, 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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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약. 아, 탄약 안 끼워놨네. 잠깐 도망쳐서 탄약 좀 끼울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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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 갔지? 놓치면 안 되는데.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버터플라이도 데려갈게요, 이번에. 오, 대박. 어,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으니까 나도. 오, 어디 가는 거야? 어, 오, 진짜 귀엽다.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한 방에? 어, 아니네. 한 방에. 한 방에 아니네. 야야야야, 도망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빠생! 야, 버터플라이! 어, 야, 설마. 하지마. 이 새끼가, 어? 내가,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아, 또 버그 걸렸네? 야, 버터플라이도 있어요? 어? 뭐지, 얘? 이거 먹냐? 야, 버터플, <laughs> 어, 버터플라이가 상한 고기를 먹네? 오, 신기하다. <laughs> 와, 대박. 버터플라이는 이쪽 근처에 놔두다가 내가 나중에 데리고 가면 되겠다. 오, 근데 taming 수치가 되게 느린가? 되게 느린 것 같다. 어째 좀. 펄기아 찾으려다가 <laughs> 버터플라이를 찾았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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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탑승 가능한 앤가?
버터플라이는 탑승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확인해 봐야겠네. 오, 된다, 된다, 된다. 탑승입니다. 야, 가지마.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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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내려졌지? 오, 버터플라이! 공격은? 어, 아, 조금 소심하게 <laughs> 공격하네? 우클릭은 뭐 있지? 어, 별건 없네. 되게 또, <laughs> 되게, 되게 소심하게 공격을 해요. 아, 귀엽다, 근데. 아, 진짜 귀엽다. 어, 이 녀석을, 얘를, 버터플라이를 잠깐 여기 위에 얹어 놓을까? 여기 위에 살짝 놔두고, 그 다음에 펄기아 계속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진짜 귀여운데? 여기서 나의 대상 공격해놓고, 혹시 우리 버터플라이 누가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음, 아, 이거 찾기 진짜 어렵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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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뭐 끼었냐? 나무, 나무, 어, 그냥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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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렇게 위에서 찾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와, 찾는 게 진짜 일이다, 이거. 여기에는 없고, 이쪽 근처에는 없나? 있다! 오케이, 나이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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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와, 찾았다, 찾았다. 와, 드디어 찾았다. 와, 이거 찾는데 진짜 이런 나무 사이에 있으니까 못 찾지. 와, 근데 진짜 멋있는데? 먼저 공격하려나? 이거 우리 레쿠자는 저항 안 하면 해놓고 살짝 다가가보자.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벌기야! 오! 어깨 빛 들어오네. 이 녀석 공격할 때 원래 어깨에 빛 들어오는데? 어, 먼저 공격은 안 하는 녀석인 것 같아요. 한번 기절 수치를 볼까? 어, 야, 설마. 아, 아니네. 공격 안 하네. 한번 기절 수치를 볼까? 어, 야, 되게 약한데? 레벨은 이백이십사인데 체력이 팔천에 오, 오, 오. 체력 팔천사백에 기절 수치는 만 사천밖에 안 돼요. 어, 쉽게 잡겠다.
바로 잡아버리자고. 잉! <laughs> 못 때리지. 못 나네, 펄기아에는. 날개는 달렸는데 날지를 못하네요. 한 몇 방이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자, 살짝 살짝 뒤로 가는 척. 다시 쏘고. 아, 얘는 되게 쉽게 잡겠다. 근데 최근에 잡았던 포켓몬들 중에서는 가장 좀 쉽게 잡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야, 설마 기절 안 되는 거 아니야, 얘? 만 사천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아, 되네, 되네. 에, 돌에 끼었지, 또. 오케이! 오! 콤 잡으면서 기절하는 펄기아. 오, 체력, 체력 이렇게 많이 딸렸다고? 자, 어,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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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오, 됐다. 오, 한 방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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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기아, 펄기아. <laughs> 와, 와, 버그 때문에 땅속으로 꺼질 뻔했네. 와, 진짜 멋있어요, 진짜. 와, 진짜 늠름하다. 어깨에 불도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마취, 마취 다트 맞은 흔적도 남아있고. 우리 저기 견고라스 패러 갈까? 우리 견고라스 때리러 갈까? 아, 근데 우리 펄기아, 여기서는 펄기아가 좀 약하네요, 진짜. 어! 아니네! 오, 오, 오. 이 녀석 체력 올릴 때마다 사천씩 차요. 한 개 올릴 때마다. 어, 아니네. 어, 뭐지? 방금? 아, 아, 잘못, 보- 아, 잘못, 잘, 잘못 본 건가? 아닌가? 뭐지? 핫! 우와! 원펀치인데, <laughs> 원펀치인데? 원펀치로 한 방에 머리를 부셔버리는데? 몸집이 너무 커서 한 방, 한 방에? 아, 어, 한 방에 우리 경고라스까지 괴롭히지 말라고. 괴롭히지 말라, 말라고. 오, 그냥 맞는 소리 특이하다. 어, 공격하는 소린가? 삐용 뭐 이런 소리 나요. 와우, 세다 세다. 레벨 구십일인데 쟤도. 얘는, 얘는 좀 불쌍하니까 너무 착하게 생겼다. 오, 이, 이, <laughs> 아, 이게 점프인데 날, 뭔가 날려다가 마는 느낌인데? 와, 근데 빛 받으니까 장난 아니다. 하얗다. 그래도 날생마 두 마리 있으니까 한 마리 정도는 괜찮겠지? 날생마도 원펀치로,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세기는 세요 진짜. 한 방에. 그리고 뭐 특별한 공격 없나?
조금 특수한 기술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빙, 둥, 둥글게 둥글게. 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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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오, 야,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좋았어. 오, 오, 오. 그래도 나름 뛰는 속도 빠르다. 개굴닌자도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 오, 머리를 빠생. 머리를 이렇게. 어, 야, 어, 야, 아, 오케이. 어, 어, 날라갔다, 날라갔다. 어, 그렇게 막 다 잘 차진 않네. 아까 뭐지? 사 초, 사, 사 초 한 번에 찬 것 같았는데? 특별한 공격이 없네. 어이씨. 야, 조로아크. 일로 와봐. 와봐. 안 오네. 아, 어, 어, 어. 너무 좀 둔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게 점프 하는데 뭔가 날려다가 마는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와, 진짜 멋있다. 어, 야, 설마. 설마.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리고 피조토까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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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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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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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야, 나 끼었는데? 아, 지진 않겠지. 오, 야, 나 공격 못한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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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내가 지켜줘야겠다. 죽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얘 공룡부터 먼저 정리하고. 오, 야, 뭐야, 뭐야, 뭐지, 뭐지? 누구야? 어, 어, 쟤구나. 야, 얘들이, 씨. 너희들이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레쿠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야, 너희들이, 어. 레쿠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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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쿠자야. 야, 너희들 다 죽었다, 이제. 오, 이런 식으로 피존트도 한 방에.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저 죽는 줄 알았다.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어, 일단은 여기 지금 위험하니까 그 레쿠자를, 아, 펄, 펄기아를 다른 좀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조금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오면서 안전한 길만 찾아서 온다고. 와, 그래서 체력도 다 찾고 지금 밥도 열심히 먹여서 이제 밥도 괜찮고 버터플라이도 그리고 데려왔어요. 낙오되면 안 되니까. 어, 오는 길에. 아, 진짜 여기까지 오는 거 진짜 힘들다. 어, 근데 의외로 좀 약해요. <laughs> 어, 얘는 왜 내려와 있지? 어디 갔나 했는데 밑에 있었구나. 어이씨. 어, 그래도 오늘 펄기아 무사히 잡으면서 어, 버터플라이까지 한번 잡아봤는데요. 와, 역시 펄기아 역시 멋있어요. 오늘 뭐 되게 오늘 좀 못 찾, 공룡들이 조금 섞여 있어서 아마 못 찾을 수도 있을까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찾아서 잘 잡고 좀 쉽게 잡았는데, 아, 그래도 조금 약한 거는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마 나중에 강하게 패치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리자몽 바뀐 것도 리자명 바뀐 것도 뭐 있었고 해서 아마 앞으로 차근차근 좀 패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오늘 그래도 펄기아 무사히 좀, 좀 생각외로 정말 쉽게 좀 잡아서 어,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쉽게 잡아서 좀 약해서 좀 안 좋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잡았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멋진 전설의 포켓몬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